여러분 안녕하세요. 금년도 벌써 반년이 갔네요. 이제 예, 칠월 벌써 칠월 일일. 오늘 날씨가요 굉장히 덥더라고요. 빛이 아니고 불이더라고요. 불. 얼마나 더운지. 예, 검색창 킹삭입니다. 킹삭 하면 양말, 양말하면 킹삭. 예, 여러분이 킹삭에 들어오시면 다양한 종류 남성, 여성, 아동 양말 구경하실 수 있습니다. 특히 요즘 잘 나가는 덧신, 여러분들이 많이 신는 덧신, 예, 모노 덧신을 아주 얇은 것부터, 예, 그리고 중간, 그리고 아주 두꺼운 타일 덧신까지 예, 다, 다양한 종류가 있습니다. 여러분 필요, 필요에 따라서 예, 구매, 선택 구매하시면 되겠고요. 필요치 않은 분은 다음 개를 이용하시면 되겠고, 또 주, 주변 분에게도 적극 추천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이 킹삭에 들어오셔서 구매해 주시면 저에게 도움을 주시는 겁니다. 그럼 지금부터 십이운성, <clears throat> 십이운성 예, 계속 이어집니다. 오늘 두 번째 시간, 십이운성 두 번째 시간. 네, <clears throat> 먼저 도면을 보시죠. 십이운성 절, 절부터, 십이운성은 절부터 시작이 되거든요. 절, 십이운성 절 해가지고 이렇게 쫙 나오죠. <clears throat> 십이운성이라면 예, 처음 듣는 분들을 위해서 어제 말씀드렸지만은 예, 십이운성은 지지가 열두 개잖아요. 자, 축, 인, 묘, 진, 사, 오, 미, 신, 유, 술, 해. 즉 자, 일, 축, 이, 인, 삼, 묘, 사, 진, 진, 오, 육, 예, 사, 육, 오, 칠, 미, 팔, 예, 신, 구, 유, 십, 예, 술, 십일, 해, 십이 그러잖아요. 그래서 십이, 열두 자라에서 십이운성. 그러니까 천간의 기준인데요. 천간이, 천간 열 개가 각 지지를 만날 때마다 예, 세력, 세력, 에너지, 에너지, 에너지를 세 세력, 세관에서 말씀드리는 걸 십이운성. 그래서 지금부터 절부터 시작되거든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clears throat> 갑이, 갑이 절이면 신을 만나면 절이 됩니다. 천, 절. 그래서 음, 음양, 양간이면은 일간이 양간이면 <clears throat> 아, 그 천간이 양간이면 순행, 그리고 예, 음간이면 역행. 예, 순행은 시계 방향, 역행은 시계 반대 방향. 그래서 예, 천간이 갑병 무경임 양간으로 시작되면 순행, 그리고 을정 기신계 예, 다섯 개 그 음간이면 역행. 그렇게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clears throat> 그러면 십이운성절 절에 관해서 말씀드립니다. 예, 먼저 도면을 보시죠. <clears throat> 네, 십이운성 절. 원래 십이운성이 용어가 절, 태, 양, 장생, 목욕, 관대, 건록, 제왕, 세, 병, 사, 묘. 예, 보시죠. 도면을 다시 한번요. 예, 처음부터 절부터 시작됩니다. 십이운성이 절, 태, 양, 장생, 목욕, 관대, 건록, 제왕, 세, 병, 사, 묘 이렇게 되는데요. 예, 원래 약자로 절, 태, 양, 생, 욕, 대, 관, 왕, 세, 병, 사, 묘. 좀 익숙하게 되면 그렇게 합니다. 예, 지금은 예, 다시 한번 절, 일, 태, 이, 양, 양, 삼, 장, 장생, 사, 목욕, 오, 관대, 육, 건록, 칠, 제왕, 팔, 세, 구, 예, 병, 십, 예, 그리고 사, 십일, 묘, 십이, 열두 개죠. 그래서 십이운성. 그러면 오늘은 철 십이운성 첫 번째로 절에 관해서 말씀드립니다. <clears throat> 십이운성은 <clears throat> 하나의 천간, 일반적으로 일간, 예, 천간이 지지를 만날 때 일간은 예, 그날 태어난 날, 오늘 태어났으면 오늘이 일간, 예, 하늘, 하늘의 기운이죠. 일간, 천간, 일반, 일반적으로 일간이 지지를 만날 때 만나는 지지에 따라 다른 세력, 에너지를 갖게 된다는 개념입니다. <clears throat> 예를 들면 갑인과 무술은 같은 비견, 음양과 오행이 같은 간지이지만 십이운성은 서로 다릅니다. 도면을 보시죠. 갑인, 갑목과 인목, 예, 비견, 십이운성은 건록, 그리고 예, 무술, 밑에는 무토와 술토죠. 예, 무술 역시 비견, 십이운성은 십이운성상으로는 묘, 예, 십이운 같은 비견이 갑인도 비견이고 무술도 비견인데 십신상으로는 십이운성으로는 예, 갑인일 때는 건록이고 무술일 때는 예, 십이운성상으로는 묘, 서로 다르다는 얘기죠. <clears throat> 그래서 이와 같은 상황에서 십이운성을 적용하지 않으면 그냥 비견으로만 해석할 수 있지만 십이운성을 적용하면 같은 비견이라 하더라도 십이운성의 종류에 따라 에너지의 세기와 성향을 다르게 해석할 수 있는, 해석할 수 있는 것입니다. 기본적인 비견의 성향에 더하여 갑인은 근로고심이 있는 것으로, 무술은 묘심을 가진 것으로 해석을 추가할 수 있습니다. 십이운성 정말 십신 이상으로 중요합니다. 해석할 때. <clears throat> 그래서 십이운성을 활용하면 사주 명식, 사주 명식은 사주 원국입니다. 사주, 사주 팔자, 즉 사주는 연주, 월주, 일주, 시주, 천간, 지지, 가치에서 천간만 말할 때는 간이고, 어, 연간, 월간, 일간, 시간이고, 그리고 지지만 하면 지지만 얘기할 때는 따로, 예, 지지만 말할 때는 연지, 월지, 일지, 시지. 그런데 이게 천간, 지지, 가치에서, 예, 음양, 천간, 하늘과 땅을 같이해서 연주, 월주, 일주, 시주 네 개죠. 그래서 기동주자 네 기동, 사주, 사주, 네 기동. 그래서 사주. 팔자는 이제 천간, 예, 천간, 지지 각 두 개니까 넷, 사 기동에다가 넷을 곱하면 여덟. 그래서 사주 팔자. 예, 사주 팔자 어떠한 사람을 막론하고 사주 팔자는 다 지니고 태어납니다. 어떤 사람이 연 없이 태어날 수도 없고 시간 없이 태어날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사주 팔자, 연지, 월지, 일지, 시지 해서 시주죠. 예, 두 천간 지지 같이 할 때는 연주, 월주, 일주, 시주 네 기둥 곱하기 천간 하나, 지지 하나에서 예, 넷 곱하기 둘은 예, 음양, 둘은 팔. 그래서 사주 팔자. <clears throat> 이와 같은 상황에서 예, 십이운성을 적용하려면 그냥 비견으로만 해석할 수 있지만 십이운성을 적용하면 같은 비견이라 하더라도 십이운성의 종류에 따라 에너지의 세기와 성향을 다르게 해석할 수 있는 것입니다. 기본적인 비견의 성향에 더하여 갑인은 근로, 근로고 힘이 있는 것으로, 무술은 묘의 힘을 가진 것으로 해석을 추가할 수 있습니다. <clears throat> 십이운성을 활용하면 사주 명식의 이해와 해석의 폭이 한층 넓어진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예, 사주 풀이 하려면 반드시 십이운성을 예, 알아야 됩니다. 오늘 포스팅할 십이운성 절에 해당하는 간, 해당하는 천간과 지지는 아래와 같습니다. <clears throat> 천간의, 천간의 기준입니다. 천간 열 개, 갑, 을, 병, 정, 무, 기, 경신, 임, 계, 천간. <clears throat> 그러니까 갑목이, 갑목이 신금을 만나면 절입니다. 그래서 이 열 개만 기억하면은 백이십 개, 예, 천간 열, 예, 지지 열둘 하면 열 곱하기 열둘이면 백이십 자죠. 이걸 다 이, 기억을 하고 이해를, 예, 외워야 되는데, 예, 수장도로 이게 갑목, 갑목이 신금을 만나면 절, 을목이 유금을 만나면 절, 병화가 해수를 만나면 절, 정해가 자를, 자수를 만나면 예, 절, 그리고 무토가 해, 예, 무토가 해수를 만나면 절, 그리고 무토가, 무토와 병화는 같습니다. 그리고 기토가 자수를 만나면 역시 절, 그리고 기토나 예, 정화는 같은 예, 자수를 만나면 절이 됩니다. 그리고 경, <clears throat> 경, 경이, 경은, 경은 기, 기다음 경이죠. 예, 경금이 인을 만나면 절, 신금이 묘를 만나면 절, 임수가 사를 만나면 절, 예, 계수가 우를 만나면 절입니다. 그래서 절로부터 십이운성은 절로부터 시작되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천간 열자가 기준이니까 각 천, 천간, 그러니까 일간, 일간이 하나하나 지지를 만날 때마다 기운, 세력을 발휘한다, 예, 갖는다는 얘기죠. 그래서 <clears throat> 천간에 열, 열 개, 천간은 수장도로 해서 예, 엄지는 가르친 지시손, 그리고 검지부터 검지, 장지, 무명지, 약지, 새끼손가락 이 네 개만 가지고 활용하거든요. 그래서 엄지는 가르친 수장도로 해서 천간, 천간의 부호는 기호, 기호라고 그러죠. 공식, 하나의 공식, 천간 열자, 즉 손바닥에서부터 여기 검지 첫, 첫 마디부터 갑, 을, 병, 정, 무, 기, 경, 신, 임, 계 열자죠. 갑, 일, 을, 이, 병, 삼, 정사, 무, 오, 기, 육, 경, 칠, 신, 팔, 예, 임, 구, 계, 십. 그래서 갑, 을, 병, 정, 무, 기, 경, 신, 임, 계 이 기호, 기호를 반드시 기억하는 하나의 공식이니까요. 그리고 기호와 숫자, 갑, 일 이런 식으로 일은 갑, 이, 예, 을은 이 이런 식으로 기호도 기호와 숫자를 기억하십사. 예, 숙지하십사 반드시. <clears throat> 그래서 <clears throat> 예를 들어서 갑목이 <clears throat> 천간의 갑목이 절이 신을 만나면 절, 그리고 을목이 유를 만나면 절, 그리고 병이 해를 만나면 절, 그리고 <clears throat> 정이 예, 정이 자를 만나면 절, 그리고 예, 저 무가 해를 만나면 무가 해를 만나면 절, 그리고 역시 기가 자를 만나면 절, 그리고 경이 인을 만나면 절, 그리고 신이 예, 묘를 만나면 절, 임이 사를 만나면 절, 그리고 예, 계가 우를 만나면 절. 이 열 개만 기억하면 다 백이십 자를 다 낱낱이 숙지 안 해도 됩니다. 예를 들어서 양간 음간만 기억, 갑병 무경임은 순행, 그리고 을정 기신계 천간에 갑, 병, 무, 경, 임 이 다섯 개는 순행, 그리고 대신 음, 음간은 을, 정, 기, 신, 계, 계. 예, 다시 한번 을, 정, 기, 신, 계. 이 다섯 개가 역행입니다. 시계 반대, 반대 방향. 이거, 이것만 기억하시면 천간 열자와 절, 처음에 시작하는 절. 예를 들어 갑목이 신을 만나면 절이더라. 그리고 을, 을목이 유를 만나면 절이더라. 병, 병이, <clears throat> 병이 해를 만나면 절이더라. 그리고 병남 정이 자를, 자수를 만나면 절이더라. 그리고 무가 자수, 무가 해를 만나면 해수를 만나면 절이더라. 그리고 기가 자수를 만나면 절이더라. 그리고 그 다음에 기, 경이, 경이 인목을 만나면 절이더라. 그 다음에 예, 무, 기, 경이죠. 경, 신, 신이, 예, 신이 묘를 만나면 절이더라. 그, 그 다음에 예, 임, 임수가 사를 만나면, <clears throat> 임수가 사를 만나면 절이더라. 그리고 계수가 오를 만나면 절이더라. 이런 식으로 그 열자, 열자, 천간, 열자, 그리고 처음 시작하는 철, 십이운성의 철, 그것만 기억하시고 음간, 양간만 기억하시면 백이십 자를 금방 다 숙지할 수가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일간이 갑목일 때 지지에 신금이 있다면, 일간이 갑목, 갑, 갑이죠. 갑목이 신금, 여기 갑을, 병정, 무기, 경, 아, 아, 예, 저, 이건, 이거는 갑목이고, 예, 지지를 만나야 이건 갑, 을, 아, 예, 자, 주, 인, 묘, 진사, 오, 미, 신이죠. 그러니까 갑목이 신금, 신금을 만나면 절, 신금은 지지죠. 갑목은 영, 이제 천간이고, 그래서 갑목 천간이 기준이니까요. <clears throat> 그래서 신, 신금이 있다면, 지지에 신금이 있다면 사주명식에 철의 에너지가 있는 것으로 봅니다. 마찬가지로 일간이 을목, 을목일 때 월지에, 예, 월지에 유금이 있다면 월지에 철의 에너지가 있는 것으로 해석합니다. 만약 일간이 갑목인데 지지에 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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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신금이 네 개가 깔려있다면 사주가 철의 에너지를 가진 것으로 해석합니다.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clears throat> 철은 십이운행이 운행의 운행 순서상 사, 묘 다음이요 태 이전에 해당합니다. 하나의 생명이, 생명이 죽은 다음 묘에 들어가 갇히고 완전히 사라지는 순서입니다. 이제 절에서 사라진 생명은 태에서 다시금 하나의 생명체로 잉태됩니다. 계속 이어집니다. <clears throat> 철에 관한 십이운성 철의 특징. 첫째, 끝과 시작의 경계. 먼저 도면을 보시겠습니다. <clears throat> 십이운성 철의 특징, 끝과 시작의 경계.
네, 도표는 없고 설명만 이어지겠습니다. <clears throat> 십이운성 절의 특징 첫째, 끝과 시작의 경계. 절은 생명체가 죽은 뒤에 완전히 기운과 형체가 사라진 상태를 의미합니다. 끝입니다. 모든 것이 정지된 상태, 무의 상태, 무, 무의 상태, 아무런 힘도 없는 상태를 의미합니다. 이것을 알아야 사주 풀이를 할 수가 있다는 얘기입니다. 하지만 모든 것은 끝나야 새로 시작할 수 있기 때문에 절은 유에서 무, 무에서 유로 변하는 변곡점에 해당합니다. 생명은 아니지만 생명이 시작되는 상태를 의미합니다. 이는 음, 음에서 양, 양에서 음으로의 전환을 의미하기도 하며 생명의 기미는 관찰할 수 없지만 개념으로 보면, 개념으로 보면 우주가 탄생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clears throat> 다 그렇기 때문에 십이운성을 설명함에 있어서 절을 가장 먼저 다루는 것입니다. 마치 지지의 자수와도 같은 이치입니다. 지지가 자수부터 출발하는 이유 역시 자수가 극한의 음 가운데 생명의 씨앗을 품고 있기 때문입니다. 절의 이러한 특성, 가로 열고 분기점, 변곡점, 전환점 가로 닫고 때문에 절은 그 자체가 굉장히 불안정한 상태를 의미합니다. 기운과 의지는 하나도 없지만 방향을 바꾸는 힘이기에 그렇습니다. 도로의 유턴 표지판처럼 그 자체는 아무런 힘도 없지만 모든 대상의 에너지의 방향을 바꾸는 것이 절의 힘입니다. 십이운성 절의 특징 두 번째, 대박 아니면 쪽박. 그렇기에 절은 극단적인 에너지를 의미합니다. <clears throat> 사주에 절이 있으면 크게, 크게 흥하거나 크게 망하는 힘을 가집니다. 길흉화복의 기울기가 가파르며 인생을 극단적으로 몰고 갑니다. 절의 기운은 모든 것을 가지고 있지만 아무것도 없는 상태, 자수성가 혹은 고리무원, 극한의 권력, 극한의 미모, 극한의 팔자를 의미합니다. 또한 절이 강한 사주는 대운, 대운의 흐름에 따라 대운 십 년 만에 한 번씩 찾아오는 운, 대운의 흐름에 따라 길흉화복이 크게 바뀝니다. 재성과 절이 같이 놓이면 큰 부자가 되거나 또 그만큼 재산을 잃는 것을 의미합니다. 모든 것은 동전의 양면, 길 아니면 흉, 흉 아니면 길, 예, 그렇다는 겁니다.
십이운성 절의 특징 셋째, 전환과 결단. <clears throat> 절은 전환과 결단의 힘입니다. 변곡점에 해당하는 기운이기 때문에 절이 강한 사주에서는 전환과 결단의 성격이 잘 드러납니다. 또한 대운 십 년 단위로 찾아오는 운의 흐름에서 절이 왔을 때 인생의 방향이 크게 변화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전환의 힘은 청산의 힘으로 드러나기도 합니다. 청산이라 하면 과거를 정리하는 힘입니다. 끝이자 시작을 의미하는 기운이기 때문에 과거의 불필요한 과, 예, 모든 과거의 모든 구습을 털어버리는 힘을 가진 것이 절입니다. 천간을 도와주는 기운이 탄탄한 사주를 신강한 사주라 하는데, 강한 사주라 하는데, 신강한 사주의 경우 대운이나 세운의 절이 오면 긍정적인 의미의 결단이나 전환의 힘을 의미합니다. 또한 대운이 길할 때 절은 일약 도약의 힘이 되며 불리한 대운일 때는 반대로 나락으로 추락하는 힘든 기운이 될 수도 있습니다. 절은 워낙 파괴력이 크기 때문에 사주 명식에서의 이상을, 사주 팔자 원국이라고 하죠. 사주 명식에서의 이상을 잘 이해해야 합니다. 국면을 바꾸는 카드이니 함부로 내면 안 되는 것입니다. 절은 그만큼 잘 썼을 때는 새로운 에너지와 활력을 가져다 주는 길한 힘이 될 수 있습니다. 계속 이어집니다. 절에 관한 예, 설명 이어집니다. 네. 이번에도 역시 도표는 없고 모든 게 설명으로만 이어집니다. <clears throat> 네, 그럼 설명 계속 이어지겠습니다. 어떤 자료에서는 절의 부정성을 부각해, 부각해 하던 일도 중도에서 포기하는 일이 많고 추진력이 없다라고 언급하였습니다. 국면을 전환, 전환시키는 절의 이면을 강조한 셈입니다. 해석입니다. 십이운성 절의 특징 넷째, 불안한 눈빛, 매력. 절은 매력과 관련한 십이운성입니다. 절을 가진 사람들은 외모가 매력적이며 애정 감각이 풍부합니다. 특히 월지와 일지에 해당하는 절은 미모가 출중한 사람이 많습니다. 월지나 일지에 있을 때는, 절이 있을 때는 미모가 출중하다는 얘기입니다. 고전에는 오래된 책에서는 절을 호색이라 하여 좋지 않게 보았는데 그만큼 순간적인 충동을 이기지, 이기지 못해 인생을 그르친 경우가 많습니다.
또한 극단적으로 아름다운 미모를 소유하였지만 인생에서는 갓난 신고를 겪는 사람이 많은 것이 절의 특징입니다. 십이운성 절의 특징, 기타 및 인물. 고전에서 오래된 책에서는 절은 양친 불화시 탄생하거나 혹은 집안에 몰락하는 시점에 탄생 가능성이 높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만큼 절의 불안정성을 강조한 견해입니다. 절은 남의 어려움에 대한 돌봄의 정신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그런 지극한 배려가 항상 칼이 되어 돌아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배려가 배신으로 돌아오는 것입니다. 이런 특성 때문에 절은 결혼생활의 불안정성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일주와 월주에 절이 있다면 일주와 월주에 절이 있다면 수많은 고통과 좌절을 겪지만 결국 한 분야를 호령할 수 있는 힘을 갖는 것을 의미, 의미합니다. 일주 월주에 절이 있다면 수많은 고통과 좌절을 겪지만 결국 한 분야를 호령할 수 있는 힘을 갖는 것을 의미합니다. 십신중 절의 특성이 잘 드러나는 것은 재성과 관성입니다. 국면을 전환하는 극단적인 힘이기에 내적이고 안정적인 힘을 의미하는 비견, 식상, 인성에서는 절의 특성이 잘 드러나지 않습니다. 절이 강한 인물로는 편관, 다, 편관, 절은 우상호 유엔, 커트코베인, 편재와 절은 이명박, 아모레, 서경배 회장이 있습니다. 특징적으로 오세훈 전 서울시장의 경우 시주의 편관절을 세 개 가지고 있습니다. 특징적으로 오세훈 전 서울시장의 경우 사주의 현 시장이죠. 경우 사주의 편관절을 세 개 가지고 있습니다. 사주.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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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의 극단적인 인생에서 저런 특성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일지나 월지에 절이 있을 때 나머지 일지와 나머지 월지가 목욕과 세가 있다면 백일하다고 봅니다. 절은 어떤 십이운성과도 잘 어울리는 편이지만 건록과 만나면 어울리지 않습니다. 절은 전원의 힘이고 건록은 강한 전진의 힘이기에 서로 어울리지 않는 것입니다. 앞으로 가려고 하는데 유탄 표지판을 만나는 지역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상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 좋아요, 알람 꾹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